엄마 이거 하면 바로 잡숴야 돼. 물이 끄냐 어찌냐. 그 양이 두 사람께 맞나마. 이거 몇 인분이야? 이게 맛없어 버리면 이거 버려야 될 텐데. 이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. 조금만 해. 양이 오백 원짜리 동전만큼 덜 하려던데. 올리브유가 없는데 콩기름을 했지. 콩기름하고 올리브하고 뭐 다 다른가? 이 음식 만든다는 게 이게 만만치가 않더라니까. 모르겠다. 막 집어해보자. 너무 많은가? 아, 이거 맛없으면 큰일이네. 엄마 안 잡숴 보면. 너무 많은데 양이. 보기에는 그냥 맛있게는 보이는데 이게 그냥 피자집에서 온 그런 스파게티 맛은 나구만. 그냥 뭐 돼지고기나 이런 거 양파 쓸어 열 필요도 없이 해도 스파게티 소스만 줘도 스파게티 냄새가 나구만. 김치 냅둬보라.
아주 안 열어줘.
퍼져 퍼져.
그 그렇게 얼른 퍼지냐? 사람들 안 배일 거냐?
뭐가?
우리는 안 배게.
엄마 건강한 사람들 많대. 아이고, 고추 심을 때 내가 기계로 심고 가고 엄마가 뒤에 흙 덮었잖아.
응.
다들 아들이, 아들은 놀고 촬영만 하고 왜 엄마를 고생시키냐고 이렇게 댓글 달아놨어. 여기에다가 치즈하고 뭐 파슬리를 여-, 뿌린다는데.
맛있다.
달달해?
괜찮아.
그냥 아무것도 없이 소스만 넣어도 맛있겠구만. 먹을만 하구만.
맛있다.
토마토가 남자 전립선에 좋다더만.
음.
그래서 이거 이탈리아 국수라 이탈리아 남자들이 전립선 그거 없대.
아무 데나 좋단다, 토마토는. 근데 잘 안 먹어져.
느끼하다. 확실히 국수가
안 퍼주고 좋구만.
이 면은 그러더라고. 이 면에다가 초고추장 같이 해갖고 한번 먹어볼까?
맛있다, 야.
한 숟가락 더 잡풀라요? 난 느끼해.
아, 안 해.
버려버렸다.
응, 버려야.
이거 못 먹겠어. 양이 이게 두 사람 양이 넘더만. 엄마 조금 잡술게 내가 많이 먹 느끼하고 못 먹겠네. 여기다 치즈까지 해보면 더 느끼하겠는데. 우리 수요일날 저기 당구 한 게임 더 치러 가요. 나랑 영영이랑 먹었는데 남수형하고 경선형이 져가지고 억울하다고 수요일날 한 번 더 하자대. <laughs>
그러니까 거의 도박이여. 돈 벌고 온 것은 다 도박.
그 돈 거는 게 아니고 진 사람이 당구비만 만 얼마씩 만 얼마네.
음. 생갈라갖고.
음, 진 팀이 낸다고 진 팀이. 뭐 다른 거 한가 그 형들이랑 우리 뭐 그냥 당구 일주일에 한 번이니 이제 두 번인 것 뿐이지. 전화요. 나는 저만큼은 남길란다.
용인수. 여보세요? 응. 응. 응? 삼촌 여기 있어. 밥 먹어.
전화가 저 방에 있어서 안 받은 것 같은데?
음.
왜요? 난 내일 어디 안 가요. 뭐 하려고요? 네, 알았어요. 몇 시에 가? 예.
뭐 든다고?
고추 지주 박자고.
음.
일곱 시 반이나 내려오라네. 요건 버려. 어쩔 수 없어.
고양이 먹게 저 이렇게 소리. 내가 다 먹을라나?
나 고양이한테 저번에 참치캔 하나 줬어. 나 그런 거 잘 안 준디. 어머, 그날은 비 온디 얼마나 불쌍하게 보이고 배고픈가 막 나를 쳐다보고 그, 그러대. 그래갖고 하나 줬어. 그 마늘 요거 쫑 요거 하나 이렇게 하면 얼마요?
오천 원.
뭐 예전에는 만 원도 하고 그랬다며. 처음 나올 때 그런가?
가게에서는 만 원 주고 샀단다. 언제 지금 이런 것도 아니고 진놈 배가 떼.
에.
이건 돈 받은 게 한 삼천 원.
진경님은 아까 하더만 아이고 나는 도저히 못하겠네. 그걸 다 쫑 채본다고.
쫑치고도 겁나 결이 아파 이거 뽑기.
그러니까 못하겠다 그래. 내일 그러면 아침 일찍 갈 거요?
음.
나 그러면 혹시 못 일어나면 깨우시오. 일곱 시 반에 형수가 오라니까.